모습에
시간이 흘러도 변함없이 너는 나의 추억이 담겨 잊어본 적 없는 메모리 오늘의 나에게.
추억에 담겨 메모리 메모리 오늘이 바보 같은 가슴아.
네, 그건 해도 돼요. 네, 우리 그
네. 일단 이번 활동 준비하면서 승윤이 형도 정말 고생 많았고 저희 회사 식구분들도 그렇고 함께 해준 멤버들도 너무 감사하지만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께 제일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오랫동안 기다리셔서 또 죄송하고, 이게 오늘 처음 뵙는 분들도 있고 정말 오랜만에 뵙는 분들도 있는데 정말 변함없이 이렇게 저희 옆을 지켜주셔서 저희들이 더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오늘 더 강하게 들었기 때문에 활동 마무리 잘 하면서 그 다음을 또 기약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금까지 유키스였습니다.